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사활 문제고요. 네, 백선으로 흑을 이렇게 잡는 문제입니다. 네, 형태는 이렇게 간단해 보이지만은 백이 흑을 잡기가 이렇게 만만치 않은 그런 문제고요. 네, 그렇다면 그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 어떤 공격 수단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일단 백은 첫 수역에 단수를 쳐보고 싶은 자리입니다. 네, 백이 이렇게 단수 친다면 흑은 여기 이어야 되겠고요. 네, 백이 여기 이렇게 끼울 때 흑은 위쪽에서 이렇게 차단하지 못하죠. 이렇게 차단 안 하면은 백이 이렇게 내려 빠지면서 단수가 돼서 흑이 전체를 이렇게 잡혀버립니다. 네, 그래서 자, 흑은 이제 밑으로 이렇게 단수 쳐야 될 때 백은 있고요. 자, 이때 흑이 이렇게 내려 빠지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 흑이 이어서 자, 이 모양은 사는 모양이 됩니다. 네, 이렇게 돼서는 그 백의 공격이 실패가 되겠고요. 네, 이번엔 백이 여기 단수 치고 흑이 이을 때, 자, 백이 여기 끼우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한번 젖혀보겠습니다. 네, 그럼 흑은 여기 막아야 되겠고요. 네, 이때 백이 여기 단수 친다면 흑은 있습니다. 네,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될 때 흑이 여기 궁도를 넓혀가서, 네, 백이 여기 단수 치더라도, 자, 흑은 백 넉 점을 따내면, 자, 이 모양은 곡사공으로 흑이 이렇게 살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역시 백의 실패가 되겠고요. 네, 그래서 수순 중에 여기서 자, 백이 이쪽으로 놓지를 않고, 이쪽으로 이렇게 치중하는 거 역시, 자, 흑은 여기 이렇게 차단을 하죠. 네, 백이 여기 놓을 때 흑은 여기 이렇게 막습니다. 네, 백이 여기 나와서, 자, 흑이 이렇게 따내서 백이 흑 한 점을 대따내면은 흑이 잡히는 것 같지만 여기서 흑은 이렇게 따내질 않고, 자, 여기선 흑이 뒤에서 이렇게 모으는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자, 여기선 착수 금지가 돼서 이렇게 해서 흑이 이렇게 백을 잡고 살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 백이 첫 수력에 단수 치는 수로는 이렇게 흑을 잡지 못하게 되네요. 네, 이번엔 백이 한번 이 자리에 붙여보겠습니다. 네, 백이 여기 붙여온다면 흑은 여기 있죠, 이어야 되겠고요. 네, 여기 백이 이렇게 젖힐 때 흑이 여기 있게 된다면은 백이 이 자리에 나서 흑이 이렇게 알기 쉽게 잡혀버립니다. 네, 그렇지만 흑은 여기서 이렇게 응수하러 하는 것이 아니고요. 네, 백이 여기 젖혔을 때 흑은 이 두 점을 포기하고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여기 먹여쳐서 흑 두 점을 잡는다면은 흑도 여기 따내는 게 선수가 되죠. 네, 그래서 백이 흑 두 점을 잡을 때 흑이 이렇게 내려 빠지게 된다면은, 네, 이 흑은 알기 쉽게 이렇게 살아가 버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자, 백이 여기를 먹여치질 않고 여기 이렇게 있는다면은, 네, 이번엔 흑이 이렇게 뒤에서 모으는 수가 좋은 수가 되죠. 결국 백이 여기 단수를 쳐봐도 흑이 백 넉 점을 이렇게 따내게 돼서 역시, 네, 곡사공 형태로 이렇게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 붙였을 때 흑이 여기 있지를 않고 여기 이렇게 젖히는 수도 되겠습니다. 흑이 여기 젖힐 경우, 자, 백이 여기 단수 친다면은 흑은 이 자리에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돼서 A와 B를 맛보기 이렇게 흑이 살아갑니다. 자, 가령 자, 백이 흑 두 점을 이렇게 따낸다 그래도 흑이 이렇게 내려 빠져서 살아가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자, 백이 흑 두 점을 따내지 않고 여기 이렇게 젖힌 다음에 이때는 자, 흑이 여기 이어서 이렇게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최초에 이제 백이 여기 붙이는 수로도 이렇게 흑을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네, 이번엔 백이 자리 한번 치중해 보겠습니다. 네, 백이 여기 치중한다면 흑은 이쪽으로 차단해야 되겠죠. 네, 백이 여기 놓을 때, 자, 흑은 여기 이쪽으로 있고요. 자, 이때 백이 여기 젖힐 때가 문제인데요. 백이 여기 젖힐 때 흑이 여기다 놓으면 안 되죠. 이렇게 여기다 놓으면은 이 자체로 흑이 이렇게 잡혀 있죠. 네, 그렇지만 흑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결국 백이 이을 때 흑이 백 넉 점을 이렇게 따내서 살아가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백이 흑 두 점을 이렇게 잡는다면 역시 흑은 백 두 점을 따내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네, 또한 이 장면에서 자, 백이 여기다 놓지 않고, 네, 여기다 이렇게 놓게 되더라도 흑은 이 자리에 이렇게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돼서요. 결국 자, 백이 이을 때, 자, 흑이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이 여기를 놓더라도 흑은 백 넉 점을 이렇게 따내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고요. 백이 흑 두 점을 이렇게 잡는다면 흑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몰고요. 백이 흑 두 점을 따낼 때 흑이 여기 이 자리에 나서 결국 흑이 이렇게 살아갑니다. 네, 그래서 결국 자, 백이 여기 이렇게 치중하는 수 역시 흑을 잡지 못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백이 흑을 잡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그럼 바로 정답 수순에 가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바로 여기 젖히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 여기 젖힐 때 흑도 여기 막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백은 여기 붙여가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흑도 여기 있고요. 이때 백이 여기 젖혀가는 수가 이렇게 좋게 돼서 자, 백이 흑을 잡게 됩니다. 자, 흑이 여기 있더라도 자, 백이 여기 찝어가게 된다면 흑이 여기 단수를 쳐도 백은 있습니다. 네, 결국 자, 흑이 백 석점을 따내보지만은 자, 백이 자리에 치중해서 자, 이렇게 돼서 백이 흑을 이렇게 잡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답 수순 중 자, 백이 첫 수를 이렇게 젖혔을 때 흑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막지를 않고 네, 이쪽으로 이렇게 물러나는 거는 흑의 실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물러난다면 자, 백은 한 번 더 이렇게 밀고 들어가고요. 결국 흑이 여기 막더라도 백이 여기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돼서 네, 이렇게 해서 흑이 이렇게 바로 잡힙니다. 네, 그래서 자, 백이 첫 수를 여기 놨을 때 흑은 이 자리에 이렇게 물러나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참고로 그 정답 수순 중 자, 백이 첫 수를 여기 이렇게 젖히고 흑이 여기 막았습니다. 백이 여기 붙였을 때 흑이 여기 있지를 않고 네, 이 자리에 이렇게 놓는 거는 흑이 잘 안 되죠. 네, 이때는 백이 여기 단수를 치고요. 흑이 여기 이을 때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이렇게 백이 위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가서 흑이 이렇게 잡히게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자, 흑이 이 자리에 놓지를 않고 네, 이쪽으로 이렇게 놓는 수 역시 백은 여기 이렇게 끌어갑니다. 흑이 이렇게 여기 이을 때 역시 백은 여기 단수를 치고요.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더라도 백이 이렇게 있게 된다면 역시 흑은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네, 백이 흑을 잡기 위한 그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에 젖히는 수가 되겠고요. 흑은 여기 막을 때, 자, 백은 여기 붙여갑니다. 흑이 이 자리에 놓더라도 자, 백은 여기 이렇게 젖혀서 자, 이렇게 돼서 백이 흑을 이렇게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아주 재밌는 사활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치고요. 네, 다음 시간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